적폐청산을 위한 민중당의 입장과 소식을 전합니다. 민중당 적폐청산 오늘. 이명박 박근혜와 함께 일하던 사람들이 세상이 바뀌자 파란 옷으로 갈아입고 기호 일 번으로 출마했습니다. 울산 북구 민주당 이동권 구청장 후보가 대표적입니다. 이천이 년 이명박 서울시장 경찰 업무 연락관, 이명박 대통령 선거기간 경호대장, 이명박 대통령 인수위원회 실무위원, 청와대 경호처 가족 이 부장, 청와대 감찰 이 팀장, 청와대 공직기강 팀장, 청와대 국민권익비서관까지 역임했습니다. 이명박과 함께 일한 것만 십 년 이상입니다. 국정농단 박근혜 정부 최고 실세였던 문고리 삼 인방, 정호성, 안봉근, 이재만 모두 청와대 비서관이었습니다. 노무현 전 대통령을 죽음으로 내몬 이명박을 지근거리에서 보좌한 자가 어떻게 적폐청산을 입에 담을 수 있습니까? 울산 북구 주민 여러분, 적폐를 제대로 청산하지 않으면 이명박, 박근혜가 다시 되살아납니다. 노동자 시민의 힘으로 모든 적폐를 청산해 주십시오.